시연아, 모노폴리 K 청약 해보니까 어때?
화가 나는 게임이야.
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부루마블, 호텔 왕게임 등의 원조로 알려진 보드게임 모노폴리가 한국 부동산 현실을 반영한 모노폴리 K청약을 내놓았어요. 모노폴리는 땅을 사들이고 건물을 올린 뒤 통행료를 받아 다른 플레이어를 파산시키는 게임인데요. 원작에서는 호텔을 지어 이용료를 받았는데 K청약에서는 주택, 아파트를 지어 해당 칸에 상대방이 걸렸을 때 임대료를 받는 방식이에요. 주사위를 던져 특정 칸에 도착하면 K청약 찬스 부동산 정책 카드를 뽑을 수 있어요. 카드를 뽑으면 전월세 상한제 실시, 신혼부부 특공, 무순위 청약 줍줍 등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 정책이 튀어나오고 투기 과열지구, 종합부동산세 과금, 긴급재난지원금 같은 한국적 상황까지 완벽하게 적용이 돼 있어요. 투기과열지구에 선정되면 특정 도시에서는 추가 건설 및 판매가 금지되고 임대료의 절반만 받게 돼요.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으면 은행으로부터 돈을 받아요. 착한 임대인을 만나면 임대료를 절반으로 할인받을 수도 있습니다. 신도시 청약 당첨 카드를 뽑으면 특정 가격 미만의 지역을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종부세를 피하고 최대한 많은 도시를 독점해서 부동산 왕이 되는 게 모노폴리 K청약의 목적인데요. 저도 경제교육 프로젝트를 위해 초등학생 시우 시연이와 모노폴리 K청약으로 부동산과 금융교육 시작해봤어요. 모노폴리 K청약 게임 영상 함께 보실까요?
2, 3, 그다음에
8, 9, 10. 수자원공사 살게.
수자원공사
임대료가 좀 비싸. 내가 주택 하나 지어놨잖아, 거기다. 어, 막, 막 떨려. 임대료 받으려고 생각하니까 막 떨려. <laughs> 기분 좋게 줘라, 임대료.
찬스? 잊고 있었던 가상화폐를 발견했습니다. 은행에 10원을 내고 은행으로부터 500원을 받습니다. 10원을 내고 500원.
500원 받는 거지.
대박.
난 나지? 당첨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야.
아빠!
어?
사랑해!
잠깐 착각했어요. 은행 업무가 바빠갖고.
아니야.
아니지요. 야, 우리 그렇게, 아, 야. 빠빠빠빠빠빠빠. 나에게도 드디어 이런 날이?
아니 뭔 소리야? 야 저당 잡혀. 야 융자 있으면 자기 건물 아니냐? 뭐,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고 있어.
뭐?
너무 진지했나?
부산 여기 있잖아.
왜 화내?
<laughs> 네가 건물 지니까 화가 나지 안 나냐?
난 이제 부자야, 부자야.
나 한다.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하하.
어 찬스 카드 못 가요. 일반 공급의 당첨 기회가 왔습니다. 청약 경쟁에 참여하세요. 드디어 청약 찬스 왔다.
청약이 됐다. 청약이다. 청약 찬스 왔다.
청약 찬스.
청약 찬스.
청약 찬스.
여러분 청약이 당첨됐어요. 파산시키자 아빠.
오, 재밌다.
일단 전 재산 다 줘야 돼.
백, 백.
어, 미래에 내 아들이 이렇게 잘 살 거라니.
오늘은
모노폴리 클래식을 해보자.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이게 모노폴리 클래식이고 확장판으로 구매를 하면 요거를 선물로 주는 거야.
요거를 선물로 드려요.
이게 그 우리나라 부동산 그 200% 반영해가지고 맞춰서 나온 거야.
은행가를 한 사람 정하고 각자에게 청약통장 한 개와 1,500원씩 나눠줍니다.
1,500원씩?
게임 시작 전 각자의 청약통장에 예치금을 적립합니다. 예치금을 출발 칸을 지날 때마다 한 번에 20원에서 100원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적립된 예치금은 청약통장에 끼워 보관합니다.
일단
적립된 예치금은 언제든지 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례대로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만큼 이동하여 도착한 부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블이 나오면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질 수 있으며 한 턴에 더블이 세 번 나오면 즉시 감옥으로 이동합니다. 도착한 부지의 구매를 원치 않을 경우 은행가가 경매를 진행합니다. 모든 사람이 경매에 참가할 수 있으며 10원부터 경매를 진행합니다.
내가
같은 색깔의 도시를 모두 모아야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게임 중
게임 중 언제든지 추가 건설이 가능합니다. 주사위를 던져
이동한 곳이 다른 사람의 소유일 경우 임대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임대료를 돈이 부족하면 소유지의 권리증을 저당 잡을 수 있습니다. 저당 잡을 수 있는 권리증의 개수는 한 사람당 다섯 장으로 제한됩니다. 끝까지 파산하지 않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혹은 한 사람이 파산하면
끝납니다.
게임은 끝납니다. 청약 경쟁 룰. 청약 통장의 예치 금액이 많은 순으로 순위가 주어지며 순위에 따라 주사위를 던지는 횟수가 달라집니다. 예치금이 제일 많은 사람은 4회, 그 다음부터 3회, 2회, 1회 예치금이 동일한 경우 가위바위보를 통해 순위를 결정합니다. 각자 부여된 기회 중에 두 개의 주사위 합이 제일 높게 나온 사람이 당첨되며 청약 도시 또는 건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청약에 당첨된 사람은 그 즉시 청약 통- 통장에 있는 예치금을 모두 환급받고 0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당첨된 사람이 구매를 하지 못한다면 그 다음으로 주사위 숫자 합이 높은 사람에게 기회가 돌아갑니다. 청약 경쟁을 원하지 않으면 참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보- 보세요.
어.
난 자동차. 아, 되게 예뻐.
난 100 넣을래.
나도 100 넣을래. 청약 통장은 참고로 예치금이 많은 순으로 순위가 먼저야. 출발칸을 지날 때마다 또 적립할 찬스가 와.
어.
20원에서 100원 사이. 기본으로 알려줄게.
응.
시우가 주사위 한번 던져봐. 이 두 개. 9가 나왔으면 여기 전주지.
보면은 전주.
그럼 여기 전주가 얼마라고 써 있어, 시우야?
125원.
그렇지. 아빠가 은행 역할하니까 은행에다가 내면 이 전주 땅은 누구 땅이야?
여기요. 내 땅!
전주를 시우가 샀는데 시연이도 여기 딱 도착했어.
9를 나왔어.
그러면은 시우한테 이 돈을 줘야 돼. 여기서 이제 여기 나와 있어. 얼마를 줘야 되는지.
응.
전주는 기본 임대료가 8원 여기 써 있어.
어.
기본 임대료가 8원, 컬러 독점하면 16원.
임대료가 8원. 얘는 세 개만 사면 돼. 얘 세 개만 다 사면 독점이니까 16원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주택을 한 채 지은다고 만약에 시우가 그러면
집을 짓는 거야, 네가 네 땅에다가.
주택은 50원이다.
50원이야, 이게.
여기 봐봐. 얼마에 써 있다고?
50원.
어. 그럼 다른 사람이 도착하면 얼마 내야 되냐면 여기 써 있지. 뭐라고 써 있어?
40원.
40원.
40원 내세요.
40원.
다른 사람이 그럼 이 땅에 도착하면 40원을 내는 거야.
응.
시우야, 그러면 시우가 시우 땅에다 주택을 두 채 지으면 얼마 받을 수 있어? 딴 사람한테?
100.
100원 써 있지. 세 개 지으면 얼마야?
세개 지으면 300원.
300원.
그지? 네 개 지으면.
450원. 450원.
그지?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더블이야. 그럼 주사위를 한 번 더 할 수 있어. 너 예치금 얼마, 얼마 얻었어?
나 20원.
통장에. 20원, 나 100원.
나도 100원. 나도 100원.
시우 100원. 오케이.
응.
오키, 도키, 나이키.
응. 안 내면 진다.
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지.
다섯.
광주역.
광주역. 광주역 여기 있습니다.
광주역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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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자, 봅시다. 광주역 부지비 기본료 여기 써 있는 대로 200원.
200원.
음.
그 기차역이라서 집은 못 짓습니다.
응.
대신 광주역을 살 거예요, 말까요?
음, 사겠습니다.
사, 그럼 200원 주세요.
그럼 집은 못 지어도 여기 오면 또 줘야
네.
하나를 사겠습니다.
되는 거야?
네. 자, 광주역 카드 가져갔어?
광주 카드 가져가겠습니다.
어, 그거. 어, 그럼 네 자리에 놓는 거야. 광주역. 응.
오기만 해봐요.
자, 다음 나.
와, 나 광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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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야.
광주.
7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7!
오, 찬스!
찬스. 찬스.
과연?
무순위 청약 주축 당첨 기회가 왔습니다.
뭐야?
대박!
주인이 없고 부지비가 가장 저렴한 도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 60원.
어, 수원하고 용인이네.
60원이다!
그럼 나잖아. 제일 갖고 온 사람이.
살 거야 말 거야, 박시현.
잠깐만.
살 거야?
살 거야?
사야지?
살 거야?
어, 살 건데? 자, 여기.
여기 용인.
어.
4.
4.
4.
1, 2, 3, 4.
은행에 200원 납부하세요. 소득세. 소득세는 세금이야.
아.
뭐야? 8.
8. 시우 8.
1, 2, 3, 4,
5, 6, 7, 8.
익산.
익산.
살 겁니까?
살 거야? 전라북도 익산.
할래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100원 도시만 살 수 있으니까.
등기권리증 가져가세요.
하나, 둘, 셋. 재밌다.
6.
6. 1, 2, 3, 4, 5, 6.
6. 경주.
경주 진짜 좋은데.
경주 살 겁니까?
네, 사야죠. 8. 1, 2, 3, 4, 5, 6, 7, 8.
창원.
살 거야?
어.
살 거야? 얼마라고 써 있어, 창원?
180원.
180원, 180원 준비해 주세요.
50, 100원, 60, 60, 70, 70.
창원. 그건 맞아?
180.
180원 맞아, 박시호?
네.
오케이.
우와.
천 원밖에 없어 이제.
어. 괜찮아. 대신 창원이 이거야.
4, 5.
5
1, 2, 3, 4,
5. 창원. 창원.
이렇게 돈을 버는 거야.
얼마야? 임대료 14원.
14원. 어.
됐죠?
어.
14원? 여기요. 감사합니다. 돈이 나가는구만 오늘도.
뭐야? 3
3 1
1 2 3 제주.
아,
완전 부러워. 둘이서 모든 걸.
근데 제주 말고 요것도 좋아. 여순.
제주도.
어, 여수.
야, 220원이야?
얼마? 나는 씨, 더, 더 주고라도 산다, 제주는.
엄마 지금 300 땅이 내가 제일 많아.
아니 아빠 있어 돈.
근데 같은 색깔을 모아야 돼. 그래야 집을 지을 수 있어. 그래야지 돈 더 받지.
아 근데 나 한 개씩밖에 없어.
그니까. 근데 또 돌면은 계속 살 거야.
200 220원 냅니다.
네.
이백.
제주도 땅 주인님.
나중에 건물을 지으면 점점 비싸지지.
1, 2, 3, 4, 5, 6, 7, 8.
울산. 살래.
울산 울산 잠깐만 내가 샀어.
어?
내가 샀어 울산. 14원 줘.
14원.
7
7 1, 2, 3, 4, 5, 6, 7.
감옥으로 가시오. 감옥으로 일로 가는 거야 그럼.
8, 9, 10. 수자원공사 살게. 4, 5, 6. 대전 없지?
대전.
대전 없지?
어.
나 320원 살래.
5, 6, 7.
7, 예, 200원 받기.
월급 받아야 돼.
어, 월급 받으세요. 대전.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대전.
1, 2, 3.
어.
얼마야?
28원.
어, 대박 비싸. 엄마 대전 너무 좋은데?
어, 막, 막 떨려. 임대료 받으려고 생각하니까 막 떨려.
자기
11, 12. 군산 살 거야.
분산 얼마야?
100원.
아이씨. 분산 사지 마.
아.
뭐하러 사.
군산.
아,
다행이다.
7.
7, 1, 2, 3, 4, 5, 6, 7.
제주. 제주. 대구. 대구.
아!
나 대구 대구 대구. 12원 12원.
8, 9, 4, 4, 4, 4, 4.
9. 찬스. 잊고 있었던 가상화폐를 발견했습니다. 은행에 10원을 내고 은행으로부터 500원을 받습니다. 10원을 내고 500원.
500원 받는
대박.
다음 나지? 7, 8, 9.
여수.
여수
샀어.
여수 누가 있는?
나 여기 있어.
어, 여수.
얼마야? 얼마야?
얼마야? 기본.
기본 18원.
18원이니까 2원 거슬. 그렇지.
2원. 감사합니다. 5, 6, 7.
방금 전력공사 살 거야. 150원.
전력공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공공기관이야.
얼마라고?
150원.
뭐가 50원이야 이게? 20원이지.
그래 여기 있잖아 나머지는.
잠깐 착각했어요. 은행 업무가 바빠갖고.
나도 은행 하고 싶다 나.
어 이제 아빠 하는 거 봤으니까 너도 해.
일단 월급 200원 받고 어, 20원에서 100원 사이에 원하는 금액 예치금에 놓으세요.
오 감사합니다. 당첨되었습니다.
어? 이전기관 종사자 특별공급에 당첨됐습니다. 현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주인이 없는 역 또는 공사로 이동 후 절반 가격에 구매를 합니다.
대박. 부산역.
반 가격에.
부산역 네 거야.
나이스.
9, 10, 11. <laughs> 대전 주택 한 개.
150원. 내가 주택 하나 지어놨잖아 거기다. 임대료가 좀 비싸.
파산 계획이 따로 있었나요?
근데 그게 1순위가 너예요.
아 그렇군요.
자. 아, 나 이제 나온다, 나는. 아씨, 아무런 이득도 없어.
제발 내 아니 왜 내 땅이 도착하지 않는 거야? 진짜 너무 혼란스러워. 내 땅이 제발.
9.
9.
1, 2, 3, 4, 5, 6, 7, 8, 9. 아, 나 제주도는 왜 이렇게 자주
제주. 너 제주도 좋아하는구나. 18원 주세요.
가? 아, 왜 이렇게 자주 가?
5, 6.
강릉.
강릉.
나 있어.
강릉 있어?
22원.
7, 8, 9, 10.
인천
인천.
주인 없어.
주인 없어. 아빠가 살게요.
부산.
아.
200원. 살 거야. 아, 이만큼 샀어. 이만큼 다 내 거야.
7.
아, 수원 없어.
수원.
수원 없어.
나 살게.
찬스? 찬스. 현재 본인이 청약통장에 있는 예치금을 모두 돌려받습니다. 지금 청약통장은 빵원이야.
그다음 나 그다음 나 할게.
접어놔. 그냥 접어놔.
아.
아, 안 좋은 거네.
5,
6. 부산역.
부산역.
부산역 나 여기 있어.
어.
부산역이 여기 있다.
얼마야?
얼마야? 어, 25원.
7, 8, 9, 10, 11.
춘천 나야.
누구?
얼마야?
22. 8.
울산.
울산 주인 없어.
아빠, 14원.
아빠 있어?
14. 그럼 나 이거 할게.
어? 그걸 쓴다고?
반가격.
어.
3, 4, 5, 6. 어, 원주 아무도 안 샀어.
어, 대박.
원주?
아, 대박. 내가 사고 싶어 했는데.
280원.
7.
7.
1, 2, 3, 4, 5, 6, 7.
4, 5, 6, 7.
광주?
광주.
광주 나야. 20원 줘.
아.
아씨.
기분 좋게 줘라 임대료.
엄마.
야, 청약은 언제 해, 우리?
청약 나와야지.
청약 나와야지 하는 거 맞아?
청약했잖아.
어. 찬스 있을걸 청약이?
그래?
어.
7. 천안.
천안.
나 살게.
청약 없어. 어.
300.
4.
유가복으로 가세.
야, 감옥으로 가면 월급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요. 야, 우리 그렇게 아, 야. 미안 아빠. 2, 3, 4. 차 타임.
찬스.
다른 사람이 소유한 도시 중 한 곳을 강제로 은행에 파. 어!
대박.
도, 도시 중 도시 중이지. 잠깐만.
엄마, 엄마 도시 엄청 많아.
잠깐.
나 이만큼 샀어. 이만큼 다 내 거야.
빠빠빠빠빠빠빠. 나에게도 드디어 이런 날이. 엄마 혹시 구경해도 될까?
어, 구경해. 막으면 안 돼, 막으면 안 돼. 2, 3, 4.
2, 3,
아, 이,
찬스, 찬스, 찬스.
찬타임!
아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찬시.
본인이 소유한 도시 중 한 곳을 내가 원하는 사람의 도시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나 제일 좋은 곳만 나왔는데.
어. 자기야, 나 부산 가지고 있어. 나 부산 있어.
아빠 나 지금 춘천도 춘천이 제일 잘 나가고요 지금 네 여기 아 네 여기 도시 판매 공장입니다 네아 지금 춘천 되게 잘 나가고 있어요 아네네네네 아
아빠 나 아빠 나 여수 나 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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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수
난 부산, 부산.
아, 네, 여기 천안도 좋고요.
여수 원주 원주 원주
아, 와, 경주도 있네요. 와, 여기 진짜, 진짜, 여기 진짜 경주도 있고요.
아빠 이거 빨간 거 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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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
아, 천안도 있어요.
야, 어쩔 수.
강릉 익산.
아, 그냥
너 천안 줘. 내 인천 줄게.
천안?
어.
오케이. 아, 빨리 해, 말하지 마.
11.
11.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11! 저당잡혔을 땐 못 받아, 자기.
아니야, 아니야.
18.
뭔 소리야. 헛소리야.
빨리.
저당잡혔을 땐 못 받아.
아니라니까. 아니, 뭔 소리야. 야, 저당 잡혀. 야, 융자 있으면 자기 건물 아니냐? 뭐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고 있어.
뭐?
너무 진지했나?
창원이, 아니야, 시우야. 창원이 좋아.
그래?
어.
기본이 14잖아. 주택 한 채면 70원 두 배는 더 받을 수 있어. 여기다 건물 지어야 돼. 무료로.
창원!
창원에 대박.
어, 무료로 지어준대.
아, 그것도 아파트야.
재건축이야. 아파트야?
어, 아파트 무료야.
대박이네?
L I L I L L L L L I A 11.
창원.
대구.
대구, 엄마.
엄마.
창원 걸리면 파산하겠다.
얼마야?
12원.
아, 나 완전 잘 되고 있네요.
창, 엄마한테 창원 팔면 안 돼?
응, 안 돼. 헛소리 하지 마.
본인이 소유한 도시 중 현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를 선정하여 임대료를 두 배로 받을 수 있습니다.
뭔데 그래? 여러분. 두 배요. 잠깐만.
본인이 소유한 도시 한 곳에 독점과 상관없이 비용을 지불하고 주택 한 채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주택 지어줘. 부산.
왜 아직
거기 있어.
부산 여기 있잖아.
부산 여기 있는데?
왜 화내?
네가 건물 지니까 화가 나지 안 나냐?
응.
경매할래.
경매할 거야?
어.
살 사람 잠깐 살 사람.
응, 자. 저, 나 300, 300, 350원.
나 350원. 350원.
잠깐 엄마 350원 했어 시우는.
당신은요?
더, 더 내야 돼. 너, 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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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나 500도 있는데?
잠깐만. 그러면 나, 나 주택청약 담보 예치금의 두 배 받을게. 아, 잠깐만.
돈 되게 많아 시우.
아, 나 포기할래. 그럼 안 할래.
왜? 봐봐. 550.
시우 그럼 500원에 낙찰.
500. 난 이제 부자야, 부자야.
나 한다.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하하.
응, 24원.
어, 감사합니다. 내 돈 좀 봐봐요.
시연이
완전 짱이죠.
얘들아. 그래, 잘할 거야?
아, 7, 8, 9, 10.
7, 8, 9, 10.
아, 좋은 거 다 나와.
아.
100원 내고 가고 싶은데 갈 겁니까?
어, 100원 내고?
어.
어.
네.
어디 갈 거야?
어디? 찬스? 오.
찬스.
찬스. 보자. 한 명에게 사랑해라고 고백합니다. 상대방이 승낙할 경우 독점과 관계없이 본인이 소유한 도시 중 건물이 없는 도시에 주택 한 채를 무료로 건설합니다.
나 잠깐만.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야.
우리 셋 중에
슈야, 슈야, 누나
우리 셋 중에.
누구한테 사랑해라고 할까?
알지? 슈야, 누나가 헬로카봇 장난감도 사주고 누나가 얼마나 널 예뻐하는데 누나랑
거부하면 못 지어, 근데, 그지?
아빠!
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어, 찬스 카드 못 가요? 일반 공급에 당첨 기회가 왔습니다. 청약 경쟁에 참여하세요. 청약에 당첨된 사람들은 도시를 구매하거나 또는 본인이 소유한 도시 중 독점과 상관없이 주택 한 채를 건설했습니다.
청약! 청약이 되자.
드디어 청약 찬스 왔다.
청약이다. 청약 찬스 왔다.
청약 찬스.
청약 찬스.
청약 찬스.
예치금 다 세어봐 얼마 있는지. 예치금 얼마인지 세어봐.
100, 120, 180.
1등이 제일 많은 사람 1등이야. 빨리 얼마 했어? 나 520원 있어. 응.
자기가 봐줘.
아, 내가 할 거야. 10.
나 520이야.
200, 200.
내가 1등, 내가 1순위야.
나 240원.
내가 1순위야. 빨리.
너무 많이 넣었다. 나 200원이야.
나 520원이야.
200.
내가 1순위야.
나 240원.
그지? 딱 200이야.
1, 2, 3, 4이야.
응.
응.
그래서 각자 부여된 기회 중에 두 개의 주사위 합이 제일 높게 나온 사람이 당첨되고 아까 여기 얘기대로 나오는 거야.
응.
알겠지?
응. 난 몇 번 돌릴 수 있어, 그럼?
어? 네 번 돌리는데 네 번 돌렸을 때 제일 큰 숫자.
음, 얘는 세 번, 얘는 두 번, 한 번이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잘 봐. 잠깐 잠깐.
9,
7 7
7.
7, 5,
5
5,
9
9, 9, 9, 9.
9, 9야, 일단.
마지막.
여기서 여기서 제일 높은 것만 하나 받는 거야.
어, 어, 9야, 어, 9. 9야, 난.
7
난 9야.
뭐야?
9
9.
9.
동점.
안 내면 진다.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저 보셨나요?
근데 300부터 40, 400.
역시
아빠 근데 나 돈도 엄청 많아. 이거 600, 이거 500.
다주택자에게 취득세가 중과했다.
아, 또 시작이야.
다른 사람이 건물을 구매 시 카드를 사용하면 구매자는 건물 수만큼 은행에 세, 세금을 내야 됩니다. Oh yes! 보관하고 있다가 누구 건물 사는 놈이 아주 있기만 하면 요거를 그냥 딱 내기만 하면 되는구만. 누가 주택이 부산에 두 채씩이나 있네 아주 그냥. 어? 이 잠깐만. 어 잠깐.
잠깐만.
부산이야. 나
부산.
아니야 나 아니 이거 아니야.
두 채 있어.
나 잘못 던졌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얘 봐.
주택 두 채 얼마?
220원.
220원이요?
220원이야. 어. 건, 건들지 말래.
220원.
무서워.
어, 무서워. 뭐야, 이게?
아 미안 흘렸네.
아, 장, 어, 장난? 어서 지금. <laughs> 진짜.
8, 9, 10.
8, 9, 10.
원주에는 또 뭔데 집이 있어?
원주. 원주는 10이야.
저 얼마야? 주택 하나에?
120.
파산시키자, 아빠. 끝장을 보자.
그래! 끝까지 버려!
1, 2.
잭잭 35, 잭잭 35, 35 플리즈, 35 플리즈, 33, 35.
찬스 한다.
응.
잠깐 나도 읽어보자.
청약 경쟁에 참여하세요.
여러분, 청약이 당첨됐어요!
520원?
여러분! 이 사람!
일단 전재산 다 줘야 돼.
얼마야?
와, 나 카드 한 개 때문에 이렇게 부자가 됐걸.
8원.
진짜 아파트 하나 지으니까 완전 부자 되네. 자긴 파산이야.
파산. 대박. 진짜 아파트가 무서운 거를 가르쳐 주는구나. 시우가 1위야.
어.
독보적으로. 왜냐면 나 지금 500원짜리가 놓여있는 애가 시우밖에 없어.
시우 하나야.
그지?
어.
100, 100.
어, 미래에 내 아들이 이렇게 잘 살 거라니.
407원.
좋아?
그럼 나는, 나는 미래에서 천만 원이나 벌었던 거는 거네.
507. 607.
천억이지.
어, 천 원.
617. 627.
시연아, 모노폴리 K 청약 해보니까 어때?
응? 뭔가 어 화가 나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 재밌긴 하지만 뭔가 경쟁이 넘치는 모노폴리 K-청약 너무 재밌어요.
어, 정답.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은 딸랑딸랑 꼭 해보세요.
라자라!
꼭이요 꼭. 꼭이요.